자, 이번에 나타의 새로운 신규 캐릭터가 나온다는 떡밥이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떡밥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새로운 캐릭터가 대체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바로 알아보러 가보죠. 자, 일단은 새로운 캐릭터 떡밥이 이 꽃깃에 있다고 합니다. 여기서 바로 오른쪽, 바로 이거, 이 사진, 이 사진이 새로운 캐릭터랍니다. 이파. 이름은 이파입니다. 용 동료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검사하시길 바랍니다. 약간 이 메시지만 보면은 뭔가 의사 같기도 합니다. 이 용을 치료해주는 의사인 것 같네요. 어, 맞네. 제가 의사로서 최대한 도와드릴게요. 근데 이것만 보고서는 그냥 일개 엔피씨가 이렇게 메시지 남겨놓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정확한 떡밥이 존재합니다. 그 나타 캐릭터들의 음성을 보시면 이 플레이어블 캐릭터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지금 안 나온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. 이 정도면은 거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나오는 게 확정이 아닐까 싶긴 한데, 음, 이게 나타 캐릭터들 보니까 다 있더라고요. 이게 실로님뿐만 아니라 이 키니치도 보면은 심지어 아주까지 치료해줌. 진짜 이런 착한 의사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나타 캐릭터들 중에서 나올 수 있는 아주 유력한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얀사, 카피타노 이렇게 둘인데, 여기서 이제 아직 일러스트도 안 나오고 스토리에서도 등장 안 한 이 이파까지 이렇게 총 세 명이 됐습니다. 그래서 만약 이파가 나온다면은 이게 얘가 의사다 보니까 힐러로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싶네요. 그리고 여기 일러스트가 좀 빠았긴 했는데 나온다면 좀 흰색 머리이지 않을까. 그래서 아마 이파가 나온다면 힐러 컨셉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